강지야, 오늘 왜 나 못생겼다고 얘기 안 해?
어? 야, 너 그래?
뭐야?
맨날 듣는데 오늘 안 들어갖고 뭔가 어색한 거야. 빨리.
어머 세상에.
<laughs>
야, 강지야, 너 그러면 안 되지, 이 자식아.
야. 아니, 근데 언니 캐릭터 얼굴이 못생기긴 했어. 근데 솔직히 말해서. 난 그걸 말한 거야.
어, 언니 괜찮아요? 못생긴다는 말도 듣고.
대신 언니는 반대로.
현실이 이쁘잖아.
어.
난 배그 캐릭터가 제일 이쁜데.
봐봐.
일본 입국 심사 때 몸수색.
자, 자, 자라자, 자자, 자라자.
어, 내 캐릭터 존나 예쁘다.
강지야, 입이 찢어졌는데 이쁘다고?
스타일리시하다.
<laughs>
야, 이예은 개새끼야. 뭐를 던져?
야, 그거 아니야. 진흙 같은 거 아닐까요?
응, 살아있어, 살아있어.
오, 와!
Good. 근데 뿅 언니 에프피에스 잘해. 근데 여기 있는 사람도 앵간히 해. 솔빈 언니도 잘하셔.
말 되게 이상하지 않았어?
너 왜 그래 나한테? 어제 나보고 newbie, new, newbie, newbie.
아니, 솔빈 뉴비 붕붕띠?
왜 언니한테 또 개 못한다 그랬어 너?
뉴비 붕붕띠. 아니, 뉴비 붕붕띠라고 했어. 뉴붕띠.
아주 못생겼다, 게임 못한다. 언니 한번 기강 한번 잡수시게, 에?
야, 야, 이간질 하지 마, 이 새끼야. 이간질 하지 마. 나 진짜 진정성이 담긴 사과란 거니까.
강지야, 진정성이 담긴 사과라는 거 받는 사람이 생각해야 하는 거야.
그럼 맞지 맞지. 그렇게 생각하지 마요.
아, 언니 그렇게 생각하셨다고요? 그럼요. 제 사과가 얼마나 진정성이 있었는데, 언니.
아니야, 진정성 없었어.
맞아 맞아, 없었잖아!
야, 이간질 하지 마!
<laughs> 이간질이라니. 난 언니의 마음을 곧이곧대로 얘기를 해준 거지. 나 이거 끝나고 집합당하겠네. 큰일 났다.
크리스마스 이브 때 솔빈 언니 저희 집 오실래요?
언니 그날 집합이래요.
어, 네. 근데 나, 나는, 나는 이미 끝났어, 근데.
조심하세요 언니.
이거 언니들 뒤에 태우고 우리가 앞에 타는 거 맞아?
안 돼, 여기 내 자리라고 말했잖아.
어?
편하다. 아우, 허리가 너무 아프네.
아니 언니, 제가 여기 왜 앉았겠어요. 언니 엉덩이 따뜻하라고 제가 데펴놓는 중인 거예요. 원래 밥 먹을 때는 삼 분은 데펴야 되는 거예요. 언니 기다리세요. <laughs>
그 빨리 데피려면 방귀 껴야 돼.
그러고 밥.
그 예은이 전문인 것도 어떻게 하시고?
아, 뭐야? 너 죽고 싶어서 한 거지? 어떻게 그렇게 말할 수가 있어? 진짜 나 자꾸 이러면 나 진짜 껴. 나 혼내줘 진짜 방귀 껴서.
야, 근데 이 옷 뭐냐?
그지?
어,
신발은 어때? 내 꽃가신이야. <laughs> 꽃가신.
고추인가 그거야?
어머 어머, 강지가 고추래요 언니!
응. 아니, 꼬가 아니라 고.
고추래요 강지가.
아, 꼬가 아니라 고. 씨발!
<laughs>
그거랑 그거랑 다른 거 알지?
맞지?
어?
내 신발 고추 같아.
야, 아씨.
<laughs> 아니 글쎄, 강지가 제가 신발 고추 같다 그러잖아요.
뭐라고? <laughs> 나 못 들어.
꼬가 아니라 아니 고추.
고추.
고추나 고추나 똑같은 거 아니야?
아, 이, 꼬는 그거랬는데 고가 그거고.
그래,
고추고? 고추장은?
그 고추를
고추장이라고 하지 않잖아요. 아니, 고추장이라고 하잖아요?
야, 누구는 고춧가루라고 하고 누구는 고춧가루라고도 해.
고춧가루 이러는데 그럼 고추 갈아서 만든 거네, 고춧가루. <laughs>
하지 않나? 뭐 아무튼 뭐 그렇다니까. 알겠습니다.
그래, 고추.
그래서 어떤 게 고춧가루고 못하는 거야?
아니, 아, 설명하기가 애매하구만.
뭐가 밭에서 나는 거야?
고추.
추.
왜 뿅 언니가 얘기하니까 다 야식풀이하지?
그거 마법이야.
진짜 마법이네.
뿅 언니 이제 순한 맛이라고 했어. 그쵸 언니?
어, 음.
죄송합니다.
저도 그 매운맛을 알려주세요.
언니 왜 매운맛 하고 싶어요?
근데 매운맛 언
미웠다가 좋았다가 왔다 갔다 하는 게 좋지.
진짜?
아닌데 모른 척 하시는데 솔직히 말해봐요.
뿅 언니가 질문 하나 해, 던져보세요.
그래.
그 혹시 좋아하는 체리가 체리가 있어요?
아.
좋아하는 체리?
장난 아니다.
그거 물어볼 것 같아서 지금 대답을 어떻게 할지 생각하고 있었는데.
어, 생각해봤어요?
어, 그걸 또 뭐 생각하고 있어요, 언니?
물어보는 거 보니까 다 <laughs> 저는 잘 맞는 사람과는 무슨 자세를 해도 다 좋더라고요.
그래서 대답이
아.
해본 적 있어요?
어? <laughs> 어?
맞네? 유도심 지렸다.
장난 아니네?
오. 우와.
고수네, 고수.
무섭다.
아, 덥다.
이게 바로 매운맛이지!
사막인가?
야, 겨울 맞아, 여기?
그럼 솔빈 언니가 뿅 언니한테 질문 한번 해보자.
어디 만져주는 게 제일 좋아요?
아 잠깐만, 잠깐 언니. 아니 이게 무슨 소리예요 언니? 아 잠깐.
아니, 왜, 왜?
야 잠깐만 잠깐.
아니, 어, 얼굴을 만져주는 게 좋- 머리, 머리
와!
주는 게 제일 좋냐니.
씀씀하는 걸 좋아해서 너 왜 그렇게 생각해?
아니
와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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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머리.
감싸는 거 얘는 무슨 생각한 거지?
이거 성감대가 어디냐고 물어본 거 아니었어요?
어, 우리 한 명씩 돌아가면서 얘기해요. 어디가 어디 좋아하는지.
다 말해야 돼요?
저는 꼴찌로 할게요.
<laughs> 제 질문에 대답해 주세요. 저 대답했잖아요. 너는 왜 말이, 없- 말이 없어?
언니 지금 대답하실 생각에 지금 행복해서 웃으시는 거 안 보이세요 지금 언니?
아,
아, 먼저 다 듣고 얘기할게요.
아니야 이거 언니 이거 질문 교환이었어요 언니.
어,
그 이거 얘기해도 되나 진짜?
해도 돼요. 해요. 편하게 언니.
아,
나 잠깐 귀 막고 있을.
어, 생각보다 괜찮은데요? 젖꼭지래, 젖꼭, 젖꼭지 정도는 뭐.
티, 근데 근데 티셔츠를 입어야 돼요. 티셔츠 바깥에서 만져주는 거.
아, 진짜 대단하다. 진짜 장난 아니다.
어, 취향이 딱 정해져 있으시네.
아니, 내, 내 사이도 별로더라고.
어, 취향이 명확하네. 아, 살 대 살은 좀 별로다?
음, 네.
네.
살이라니, 언니.
그 대답 안 한 둘. 둘 중에 누가 먼저 대답할 거야?
네, 제가 말했으니까 지목할게요. 강지.
<laughs> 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니 언니 잠깐만요.
오케이, 오케이.
아니 잠깐만.
어디 만지는 거?
이거 성감대 말하는 거죠? 어 저는요. 오케이 개머리판.
아, 진짜, 야. <laughs> 빨리 해. 아이, 궁금해 죽겠네.
나는 개머리판 만져줄 때가 그렇게 흥분돼.
지금 귀, 지금 있잖아, 거기. 어, 제대로 대답 안 해?
근데 만져주는 건가요? 아니면 뭐 저기
M 쌉 가능이지.
뭐가 뭐라고?
M, M, 새끼야, M.
개새끼야!
뭐 다시 말해줘? M, M.
저는 저는 목.
어, 나랑 똑같다.
뭐?
너 무난한 거 고른 거지, 이 자식아.
뒷목도 있고, 뒷목도 있고, 옆목도 있잖아.
언니 너무 세세한 걸 말하는 거 아니에요?
아니, 뿅님 되게 세세하게 얘기했잖아.
아니 무슨 동서남북 저 목젖.
<laughs> 아, 오케이, 오케이.
야, 울 때 강타하는 거 좋아하는 거 아니야? 울 때 강타? 딱!
진짜 목젖이야?
울 때 강타하는 거지, 그게 뭐.
아, 게임을 못하겠어. 잠깐만.
아니 그냥 해본 말이고 저는 어깨.
어깨? 오, 이건 신기하다, 어깨는.
음.
어깨 진짜 신기하다.
어깨 뒤에.
등.
아니 등 말고 씨발.
신발까지는 왜? 나, 나 뭐 그렇게
나 지금 땀 존나 나고 있어 개새끼야 지금. 땀이 지금 뭐.
예은이 같은 경우는 목?
입으로 애 줄 때.
목 그러니까 어디
어.
목 옆에 부분에 입으로 애가 제일 좋습니다.
야 이 개새끼야! 그렇게 해!
아, 왜?
야 이 미친 미친 기집애야!
세세하게 말하시잖아.
야 이거 유튜브에도 못 올라가!
뭘 못 올려가? 나 올릴 거야.
야 이 미친놈아! 그래서 언, 아 그러면 언니는 뭔데요? 솔빈 언니는?
나도 목인데?
중복 안 되지.
아니, 목 말고 다른 다른 부위도 있지.
아예 중복 안, 아예 중복 안 되지. 내가 이미 했잖아요.
중복 안 나는 허벅지 안쪽.
야 얘 왜 이렇게 좋아해?
아니야, 나, 나 이런 대화 너무 오랜만에 한단 말이야, 진짜.
너무 좋아하는데?
나 대화 오랜.
나는 허벅지 안쪽을 쓸어줄 때가 그렇게
어?
손으로? 뭐야, 뭐 이게 뭔 소리야? 아! 아, 이거 뭔 소리야?
쓰러질 때요?
쓸어줄 때! 어, 왜 언니 입에는 별로예요?
아, 이 개새끼야! 그 단어 쓰지 마!